아이들의 창작력을 키우는 복합체험 놀이시설이 남양주시 호평동에 임시로 문을 열었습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남양주시 호평동에 문을 연 아이사랑놀이터 도르르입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임시로 개방해 아이들의 반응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작 능력을 키우기 위해 다양한 재질의 놀이도구로 꾸며졌습니다. 이탈리아 레지오 에밀리아 시가 도입한 어린이 교육법을 도르르에 그대로 옮겨 놓았습니다. 이곳에선 기후변화와 자연환경의 중요성을 놀면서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버려지는 박스와 종이가 놀이도구로 사용됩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도르래 원리를 모티브로 한 놀이시설도 아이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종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마음껏 정말 자유롭게 어떤 상상의 나래를 끝없이 펼칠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레지오 에밀리아 접근법을 활용한 3층에는 생활 속의 다양한 물건들이 아이들의 놀잇감입니다. 이 공간은 아이들이 놀면서 자연스럽게 수많은 놀이 언어를 체험하게 됩니다. 아이사랑놀이터 도르르에는 빛과 그림자, 새 모양 조형물로 구성된 아이들만의 아지트와 사계절을 주제로 한 인터랙티브 미디어 체험실 등 다양한 프로젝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놀이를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현재는 빛이나 자연물 그리고 종이 등을 가지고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더 많은 또 다양한 재료를 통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호평체육문화센터 옆 1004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된 아이사랑놀이터 도르르, 창작력을 발산할 수 있는 아동중심 놀이중심 복합체험놀이시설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